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리뷰 시작합니다. 리 시작. 새새 리뷰 시작합니다. 고고. 자, 고고, 고. 잠깐만, 이거, 이거 뭐야? 아, 왜, 잠깐만, 글씨가 좀. 두 번째. 어, 구독자, 오케이. 체력 회복. 이러합니다. 네, 오케이, 네. 어, 무슨, 무슨, 무슨 말을 하라고 하는 거야? <laughs> 무슨 말을 하라는 거야? 무슨 말을 하라는 거야? 뜨끈, 할하게 뜨끈 회사 좋아요. 오! 저도 그래, 그래용. 그다음 세 번째. 새 로켓.
오케이. 자, 오늘은 제가 오늘 방송이 엄청 청. 자, 가자고. 자, 가자. 이렇습니다. 오케이. 이러면 아, 진짜. 어, 이거 변신. 오케이. 자, 이렇게, 어, 뭐야. 야, 모두들. 자, 가자고. 자, 가자고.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이렇게. 오케이. 오, 이렇습니다. 오! 체력이 좀 몇 개씩 들어가는데, 이렇게 체력 회복해 주시면서. 아, 근데 이거 체력 회복이 이거. 아, 이거 꼭 누르는 건가 봐요, 이거. 자, 이거 공격하고 갑시다. 자, 얘들아, 이거 공격하자! 고! 오케이, 공격하자고. 오케이, 얘들아, 좋았어. 자. 오, 이렇게 체력을 이렇게 회복하는 거네. 아, 이런 거였군. 오, 이렇게 하는 거지. 아, 이렇게 새새가 최고구나. 아, 새새가 최고인 줄 몰랐다. 와우, 와우, 끝. 오! 나 떴어. 나 떴어. 나 떴어. 나 떴어. 얘들아, 나 떴어. 얘들아, 한 방에 가보자고. 자, 얘들아, 가자고. 자, 얘들아, 가자. 자, 얘들아. 드디어, 드디어 카이도 작에서는 새새가 과연 어떨지, 과연? 얘들아, 간다. 오케이! 출동. 자, 겸세. 자, 얘들아, 가자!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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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가자! 모두 다 힘내! 후아! 아, 너무 아파. 나. 얘들아, 나 좀, 나 체크 좀 하고 올게. 얘들아, 나 체크 좀 하고 올게. <laughs> 체크포인트 안 해가지고. <laughs> 나 체크포인트를 안 해가지고 미안. 얘들아, 다시 체크포인트 가자고. 자, 다시 가자고, 얘들아. 자, 모두 갑시다.
자, 모두 갑시다. 자, 가자고. 뭐야, 어디 갔어? 오케이. 오케이, 오이, 피해, 피해, 피해. 자, 모두 갑시다. 오케이. 자, 가자고. 야! 오케이, 와우. 안 되겠다. 나 체력 좀 회복해야겠다. 체력 회복? 아, 맞다. 와우, 와우! <laughs> 야. 얘들아, 가자. 얘들아, 이거 한 방에 깨보는 거야. 아, 과연 나올지. 새새로 과연 나올지. 야, 나 새새 처음 써보는 건데, 씨. 오호. 오케이, 한 방에 가자고. 나 체력 좀 회복해야 돼. 오, 나 이거 아닌가? 우와, 로켓이었고. 이런 걸로 체력 좀 회복할게요. 오케이. 자, 오호. 자, 가자. 그냥 이런 화면으로 가야겠다. 이런 화면이 제일 세네. 아, 네, 오씨. 얘들아, 가자! 얘들아, 과연 내가 카이도 방망이를 과연 얻을 수 있을지, 과연 안 얻을 수 있을지 한번 가자고. 히야! 어, 뭐야, 모르고 했다. 자, 얘들아, 내가 카이도 방망이를 과연 얻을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몰라. 한 방에 얘들아, 가자. 와, 씨! 야, 야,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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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체력 회복. 예. Oh yeah. Oh yeah. 자, 한 방에 가보자구. 예. 오케이, 오케이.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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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브로브레스 난리. 레이마 밴드. 오. 오케이, 가자! 맞으면서. 에, 어, 뭐야, 모르고 했어. 자, 오케이. 피해주시고. 얘들아, 가자. 모두 힘을 합쳐 가보는 거야. 오호. 어, 예. 얘들아, 내가 과연 나올 수 있을지. 아! 아, 진짜, 야. 야, 나 죽었어. 아니, 뭐야, 이거. 얘들아, 나 죽었는데?
나 죽었어. 다시 간다. 나 다시 간다. 나 다시 간다. 오케이. 나이스. 얘들아, 가자. 모두 힘을 합쳐서 카이도 방망이를 얻어보자고. 아, 뭐야, 뭐야. 야, 살려줘. 야, 오케이. 새, 새 로켓이다. 새새 로켓이다. 있자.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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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뿜. 뿜. 오케이. 나 새새 이렇게나 좋은 줄 몰랐어. 나 옛날에는 용용이 더 좋다고 했는데 이거 업데이트 되자마자 이거 새새 나와버려서 실화 퀄리티. 야야야, 얘들아 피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새 로켓 가자. 유후. 호, 예. 오씨, 모르고 해버렸다 이거. 로켓 까부리. Oh yeah. 오, 피해주시고. 용용아, 너 나 못 잡지? 야, 와, 야, 야, 간다, 짜. 이것이 바로 우디지호의 파워라는 것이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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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자, 가보자구. 아, 아니, 뭐야, 누구? 야, 누구 엘리 안 풀었는데? 아, 저 녀석이었군. 오케이, 오케이. 자, 얘들아, 저기 엘리 안 푼 녀석 공격해. 어, 뭐야, 엘리 다 받았는데? 왜 엘리 안 푼 녀석 있었는데 어디 갔지? 아, 그냥 꾸면, 그냥 잘못 봤나? 오케이. 오, 저기요! 저 녀석이었다. 이 녀석 죽어랬지! 로켓! 얘들아, 죽여! 엘리 안 푼 녀석 죽여! 오케이. 엘리 안 푼 녀석 죽이자고. 오케이. 와우, 와우. 야야, 이 녀석 완, 돈. 아, 아, 진짜, 야, 야! 야, 누가 죽였는데? 야. 야, 내 현상금 날려갔어, 씨. 아니, 누가. 아니, 내 현상금 날라갔는데? 저기요, 내 현상금 날라갔어요. 아. 나 안 나옴. 뭐야, 누구 나왔어? 아.
여기서 삽시다. 있어서 많이 합시다. 그럼 우바.